안녕하세요. 의사 출신 기자 동아일보 이진한 의학전문기자입니다. 성인 남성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가장 질문도 많이 보내주시는 남성 질환 전립선 비대증에 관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방송에는 오진규 가천대 길병원 비뇨기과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가천대 길병원 비뇨기과 오진규입니다.
자, 오진규 교수님은 남성 전립선 질환 전문가이신데요. 내 전립선이 건강한지 또 앞으로도 건강할지 궁금하신 남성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시청자분들에게 가장 궁금해하는 내용들을 중심으로 질문을 드려봐도 될까요? 아유, 자, 전립선 비대증 왜 생길까요?
물론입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일반적으로 남성들에게만 존재하는 장기인 전립선, 이 전립선이 나이가 들면서 호르몬 대사의 변화가 생기게 되고 그 변화 이후에 그쪽이 비대해지면서 방광 하부에 소변이 나오는 통로를 막아서 요로 폐색을 일으키면서 소변의 흐름이 감소되는 상태를 정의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전립선 비대증은 해부학적인 용어입니다. 전립선 자체가 커져 있다는 해부학적인 용어이지만 이러한 변화를 통해서 방광출구 폐색이 생긴다거나 비뇨, 또 세뇨 등의 하부요로 증상을 생기는 전립선 비대증이라고 정의합니다.
왜 나이가 들면 생기나요?
남성 호르몬이 일반적으로는 몸 안에 있으면서 변화가 되는데요. 그래서 보통 이런 호르몬 변화가 오십 대 이상 고령의 분들한테 나타나게 됩니다.
그럼 특별히 어떤 남성에 자주 발생하는 환자분이 있나요?
네. 일반적으로 전립선 비대증이 생기는 위험 요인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오십 세 이상의 연령, 고령이 되면 생기게 되고요. 또 그 이후에 흡연을 하신다거나 당뇨나 고혈압 같은 내과적인 질환이 동반된 경우, 우울증이 있는 분들도 좀 유병률이 높은 걸로 되어 있고요. 그 외에는 서구적인 식습관, 육류라든가 육가공류를 많이 드시는 서구화된 식습관을 가지신 분들한테 많이 생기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대다수 다 생기는 질환이군요.
예.
그래서 가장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바로 전립선 비대증의 치료 중에 요즘 아주 쉬운 시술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유로리프트라고 하죠.
아, 예.
이게 어떤 시술인지 좀 알려주십시오.
네, 요즘에 많이들 진행되고 있고 최근에 제가 미국의 통계를 봐도 이 유로리프트 시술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
이 유로리프트라는 것은 비대해져 있는 전립선 요도 조직을 금속실을 이용해 가지고 안쪽에 결찰을 시킴으로써 요도를 확장시켜주는 시술입니다. 기존에 알려져 있는 전립선 비대증 수술법들에 비해서는 마취 통증이 적기 때문에 마취의 필요성이 낮고요. 또 동시에 시술 시간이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짧습니다. 외래에서 굳이 입원하지 않아도 시행할 수 있기 때문에 보편적으로 요즘 많이 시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로리프트, 즉 전립선 결찰술을 받으면요, 이 전립선 비대증 한 번에 해결이 가능한지, 또 이 전립선 결찰술 어떤 사람들이 받아야 하는지.
실질적으로 불편해서 오셨기 때문에 이렇게 시술을 받으면 다 좋아질 것이다 라고 기대하고 오시긴 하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수술을 받게 되긴 하는데요. 여기에도 적정한 기준이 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 이 적응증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전 세계적으로 많은 논의가 있었습니다. 기존에는 다양한 전립선의 크기에 대해서 유로리프트 시술을 했었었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동안의 합병증이라든가 부작용이 나오면서 최근에 미국 비뇨기과학회에서 가이드라인을 주었는데요. 그 가이드라인에서는 첫 번째로는 오십 세 이상의 남성에게만 시행해야 한다.
음.
그리고 또 전립선의 크기를 해보니까 한 삼십 그램에서 팔십 그램. 우리가 보통 전립선 비대증의 진단은 전립선의 크기 정상 크기가 이십 그램이고요. 삼십 그램 그보다 일 점 오 배 정도 크다고 보시면 되는데, 근데 그 이상이 됐었을 때는 유로리프트가 그렇게 효과가 없는 것 같다라고 보고가 돼서 최근에는 팔십 그램 이내의 전립선을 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또 실제로 환자분이 주관적으로 느끼는 배뇨 증상에 대한 설문을 했었을 때 그 점수가 이십이 점 이상으로 풀 때, 불편감이 심할 때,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속 검사에서 소변 속도가 십오 밀리미터 per sec 이하로 소변의 속도 저하가 있을 때, 또한 또 동시에 또 소변을 보고 나서 잔뇨가 삼백오십 밀리리터 이상 남는 경우라 그러면은 그때는 전립선 요도가 좁아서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방광 자체의 기능이 나빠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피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립선 비대증은 사실 재발이 잘 되는 질환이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 유로리프트를 받는다고 해도 이 완치를 할 수 있다 보기 힘들 것 같은데.
예, 사실 맞습니다.
네네.
일단 일 차적으로 어떤 수술이든지 완벽한 수술은 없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전립선 비대증 수술법도 재발률이 다 존재합니다.
음.
어, 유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그보다는 사실은 조금 더 간단하게 시술이 가능한 반면 반대로 또 그만큼 재발률은 더 높은 걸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음.
어, 여러 연구들 대상으로 저희가 어, 최근에 이제 메타 분석을 진행했었습니다. 근데 메타 분석 결과상으로 봤었을 때는 한 전체 수술 환자 중에서 일 년에는 육 퍼센트 정도의 환자들이 어, 재수술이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고요.
음. 아.
한 오 년 정도 찾았을 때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환자들이 재수술이 필요한 것 같다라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것도 여러 가지 분석들을 통해서 나온 것이지 실제로 환자분들 중에서는 이보다 더 높은 비율로 재수술이 필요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워낙 이 수술을 많이 <laughs> 받다 보니 금융감독원에서 이 수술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준수하지 않으면 실손보험금 지원이 안 될 수 있다고 권고를 했습니다.
네네.
이 전립선 결찰술 시술 기준 우리나라는 어떤가요?
아직까지는 이 유로리프트 시술이 보험 급여 영역이 아니라 비급여 영역이기 때문에 정확한 기준이 없었었습니다.
음.
비급여 시술이다 보니까 어, 개원가에서 많이 시술을 진행하긴 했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실 하나가 한 이백만 원 정도 예, 됩니다. 어, 보통은 이제 그것을 전립선에 네 개 정도를 삽입하게 됩니다.
음.
평균적으로는 한 두 개로는 좀 어렵고요. 양쪽에 두 군데씩 네 군데, 또 많은 분들은 뭐 여덟 개까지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개당 비용이 계속 청구, 청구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금액이 천문학적으로 올라가는 경향성이 있었습니다.
오. 음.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적정한 가이드라인이 필요했고, 최근에 이제 비뇨의학회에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객관적인 데이터를 갖고 있어야 되겠다라고 판단하고 여러 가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보통 이게 치료를 받게 되면 가장 큰 부작용은 남성 성기능 저하 우려된다 해서 사실 이것 때문에 다른 치료 뭐 가장 덜 침습적인 방법 이런 걸 좀 많이 찾게 되는데, 전립선 결찰술의 또 부작용이나 주의할 점 이런 것도 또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네네. 네. 일반적으로는 약물 치료도 마찬가지고요. 수술 치료도 그렇고요. 전립선 요도가 확장이 되게 되면은 우리가 보통 성관계 하면서 사정을 했었을 때 정액이 앞으로 나가지 않고 뒤로 나가는 역행성 사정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그것은 약물 치료도 그렇고 수술 치료도 그렇습니다. 사실은 유로리프트가 미국에서 각광받던 이유는 어, 이런 시술 이후에도 역행성 사정이 별로 없다라고 보고됐기 때문입니다.
음.
따지고 보면 그럴 것이 요도를 전체적으로 다 확장한 것이 아니라 일부만 늘렸기 때문에 아무래도 역행사정의 기전 자체가 사정에서 정액이 나올 때 직전에 뒤쪽이 요도가 열려있게 되면서 압력이 적은 쪽으로 나가다 보니까 뒤쪽으로 사정이 나가는 현상이 생긴 건데요.
아, 네.
사정장애가 생기는 것은 맞습니다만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비대증의 치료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역행사정이 생기더라도 적극적으로 꼭 필요한 치료를 받는 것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자, 예전에는 전립선 비대증이 중장년 남성 질환으로 알려져 있는데, 아니 세상에 젊은 사람들한테도 늘고 있다고요?
최근에 이제 보험 통계에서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의학적으로 봤을 때 첫 번째로는 아무래도 서구화된 식습관이 진행되면서 젊은 분들이 발육도 좋아지고 서구인들과 비슷한 정도의 전립선 비대증이 생기지 않나, 그런 경향성이 있다고 저희가 판단합니다. 젊은 분들이 요즘에는 예전과 다르게 또 자기 건강에 관심이 많습니다. 특히 남성 건강에 관심이 많이 보이다 보니까 병의원을 찾는 빈도가 올라가고 그렇기 때문에 많이 진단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예상해 볼 수 있고,
우리가 저 전립선 비대증으로 처방받는 약, 이게 여성분들 조심하라는 얘기가 있던데.
전립선의 크기를 줄여주는 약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립선 안에 호르몬 대사의 변화를 막는 약인데요. 그런 약제 자체는 여성의 손에 닿거나 했었을 때 여성 호르몬 변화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립선 크기를 줄여주는 약제를 드시는 분들은 약을 관리할 때 특별히 주변의 여성분들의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는 것을 저희가 권고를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이 전립선 비대증 예방 관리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주세요.
모든 건강의 원칙이 다 똑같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적절한 운동을 하고 또 금연 금주를 하고, 뭐 공자님 말씀처럼 똑같이 다 지켜주시면은 전립선은 건강해집니다. 요즘에 특히 이제 레포츠 문화가 발달하면서 자전거 타는 분들이 많은데, 비뇨의학적으로 볼 때는 자전거를 타는 습관은 다리 근육, 근력에는 향상에는 도움이 되는데 전립선 건강에는 조금 마이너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자전거 안장에 오랫동안 눌려있게 되면은 전립선 자체가 압박이 되고 혈류가 줄기 때문에 전립선에 염증이 생기기가 쉽고요.
아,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자전거를 오래 타는 습관은 비뇨의학적으로 볼 때는 전립선 건강에 좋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
어, 보통 일반적으로는 저희가 환자분들께 권고하는 것은 어, 장시간 사이클을 탈 때는 중간중간에 한 번씩 엉덩이를 들어서 혈류를 증가시켜 주라 저희가 권고를 합니다.
아,
그런 부분에서 조금 지켜주시면은 훨씬 나으실 것이다.
음.
그렇지만 어쨌든 자전거 자체는 조금 전립선 건강에는 좋지 않은 것 같다 정도의 의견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부가적으로는 전립선 건강의 관리를 위해서도 또 전립선 암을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하는 차원에서도 사십 세 이후의 남성분들은 가급적이면 정기적으로 본인의 전립선 건강을 가까운 병원에서 관리를 하시고 정기적으로 관찰하실 것을 강력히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그 전립선 비대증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이때쯤 병원에 와서 진찰을 받으면 좋겠다, 뭐 그런 메시지나 알려주십시오.
저희가 볼 때는 야간에 한 두 번 정도 소변을 보러 가신다. 주간에 한 1시간에서 두 시간마다 한 번씩 소변을 보러 가신다. 또 이런 분들, 소변을 보러 갔는데 오랫동안 지체돼도 잘 안 나온다. 이런 분들은 조속한 시간 내에 근처에 가까운 비뇨기과 병의원에서 한 번쯤 검사를 받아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네, 아무래도 남한테 알리기가 좀 부끄러운 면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죠?
예.
그걸 극복해야 되겠군요.
네.
자, 전립선 비대증보다 더 궁금한 이 전립선 비대증 최신 치료법에 대해서 또 알아봤고요. 또 전립선 결찰술이라고 최근에 많이 증가하고 있는 치료에 대한 오해와 진실도 알아봤습니다. 전립선 비대증 있다고 무조건 전립선 결찰술을 받는 것보다 자기에게 꼭 필요한 치료인지, 또 전립선 결찰술 시술 대상인지를 잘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잊지 말고 꼭 기억하세요. 결찰술을 받아도 재발될 수 있다는 점, 일상생활에서 우리 전립선 비대증을 예방할 수 있는 예방수칙 꼭 지켜주십시오. 그럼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